잠언 이십오 장. 이것들도 솔로몬의 잠언이요 유다의 히스기야 왕의 사람들이 베낀 것이라. 이를 숨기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이나 이를 찾아내는 것은 왕들의 영예니라. 하늘은 높고 땅은 깊으며 왕들의 마음은 헤아릴 수 없느니라. 은에서 찌꺼기를 제거하라. 그리하면 세공자에게 그릇이 되어 나올 것이니라. 왕 앞에서 악한 자를 제거하라. 그리하면 그의 보좌가 의 안에서 굳게 서리라. 왕의 면전에 스스로 나타내지 말고 위대한 사람들의 자리에 서지 말라. 이는 네가 이리 올라오라는 말을 듣는 것이 네 눈이 본 통치자의 면전에서 더 낮추어지는 것보다 나음이니라. 다투려고 급히 나가지 말라. 이는 네 이웃이 너를 부끄럽게 할 때 네가 어찌할 줄 모를까 함이라. 네 이웃과 다툴지라도 다른 사람의 비밀은 누설하지 말라. 그것을 들은 자가 너를 부끄럽게 할까 함이요 너의 악명이 네게서 떠나지 않을까 함이라. 적합하게 한 말은 은 그림들에 있는 금사과들 같으니라. 순종하는 귀에 현명하게 책망하는 자는 금 귀고리와 정금 장식물 같으니라. 신실한 사자는 그를 보낸 자들에게 마치 추수 때의 차가운 눈과 같아서 주인들의 혼을 시원하게 하느니라. 거짓 은사를 스스로 자랑하는 자는 누구나 비 없는 구름과 바람 같으니라. 오래 참음으로 통치자가 설득되나니 부드러운 혀는 뼈를 꺾느니라. 네가 꿀을 찾았느냐? 네게 충분할 만큼만 먹어 과식으로 토하지 않게 하라. 네 이웃집에 자주 다니지 말라. 그가 네게 싫증나서 미워할까 함이라. 자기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한 사람은 큰 망치요 칼이며 예리한 화살이니라. 고난의 때에 신실하지 못한 사람을 신뢰하는 것은 마치 부러진 이와 탈골된 발 같으니라. 마음이 우울한 사람에게 노래를 부르는 자는 추운 날에 옷을 빼앗아가는 자와 같고 초석 위에 식초를 붓는 자와 같도다. 네 원수가 굶주리거든 먹을 음식을 주고 그가 목말라 하거든 마실 물을 주라. 이는 네가 그의 머리 위에 숯불을 쌓는 것이니 주께서 네게 보상하시리라. 북풍이 비를 몰아냄 같이 성난 얼굴은 험담하는 혀를 몰아내느니라.
다투는 여자와 함께 넓은 집에서 사는 것보다 지붕의 한 모퉁이에서 사는 것이 더 나으니라. 먼 땅에서 오는 좋은 소식은 목마른 혼에게 냉수 같으니라. 악인 앞에 굴복하는 의로운 사람은 불결한 샘과 오염된 샘물 같으니라. 꿀을 많이 먹는 것이 좋지 않듯이 사람이 자신의 영광을 구하는 것도 영광스럽지 못하니라. 자기의 영을 다스리지 못하는 자는 무너져버린 성읍에 성벽이 없는 것과 같으니라. 하루 한 장 잠언 묵상. 잠언 이십오 장. 거짓 은사를 스스로 자랑하는 자는 누구나 비 없는 구름과 바람 같으니라. 잠언 이십오 장 십사 절. 요즘은 택배 제도가 발달해서 그런지 집집마다 박스가 쌓이는 걸 흔히 봅니다. 어떤 박스는 크기도 엄청 크고 포장도 요란하여 뭐 대단한 물건인 것 같은데 막상 뜯어보면 별것도 아닌 조그만 물건이 들어있습니다. 상품을 보호하기 위한 장치 때문에 크게 포장한 것도 있지만 개중에는 말 그대로 과대포장인 경우도 있습니다. 만약 텅 빈 박스였거나 누군가 악의적으로 나쁜 물건을 넣어주었다면 그 실망감은 이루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거짓 은사, 즉 가짜 선물이 바로 그렇습니다. 가뭄의 비를 간절히 기다리다가 마침 구름과 바람이 오기에 기뻐했더니 휙 지나가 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만약 구름이 컴컴해지고 천둥까지 치면서 지나가 버린다면 말 그대로 마른 하늘에 날벼락만 친 꼴이 됩니다. 가짜 선물을 받고 기뻐하며 동네방네 떠들고 다녔는데 막상 풀어보니까 아무것도 아니라면 그 수치는 배가 되겠지요. 안타깝게도 이러한 일이 영적 세계에서도 벌어집니다. 하나님의 선물은 영생입니다. 이것보다 값진 선물은 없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에게 이 선물을 주시기 원하기 때문에 누구라도 받을 수 있습니다. 믿기만 하면 됩니다. 이 선물은 과대포장도 없고 실망할 만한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과대포장은커녕 이 세상의 어떤 것으로도 포장할 수 없을 만큼 값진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께서 온 우주보다 귀한 그분의 생명을 바쳐서 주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선물로 우리는 죄에서 해방되고 영원토록 영광을 누리게 됩니다. 이보다 복된 선물은 없습니다. 문제는 이 선물을 받지 않고 엉뚱한 걸 가지고 하나님의 선물이랍시고 기뻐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방언을 받았으니 선물을 받았구나. 세례를 받았으니 영생을 얻었구나. 교회 봉사, 사회 봉사를 했으니 하나님께 점수 좀 따겠구나 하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심지어 그런 것들로 자랑을 합니다. 교회를 크게 세우고 세상의 영향력도 행사합니다. 사람들이 모여들어 함께 기뻐합니다. 하지만 그 포장을 뜯어보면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선행이나 종교 행위들은 곧 사라져버릴 안개와 같습니다. 구름과 바람으로 왔다가 비 한 방울 내리지 않고 사라지는 것과 같이 허무합니다. 빈 깡통이 요란하다는 말처럼 그런 걸 자랑하는 사람이 많지만 마지막 날에 우리 주님께서는 그들에게 나는 너희를 모르노라 하고 말씀하실 것입니다. 영생 외에도 하나님께서는 성도들에게 다양한 선물들을 주십니다. 지혜를 주시고 살아갈 힘을 주시고 사랑하는 사람들을 주시고 성령의 열매들을 주십니다. 적절한 성품과 재능으로 하나님과 성도들을 섬기게 하는 은사들도 주십니다. 중요한 것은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선물이므로 우리가 자랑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만약 자랑한다면 그는 가짜 선물을 받은 것일 수 있습니다. 육신적인 열성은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의 선물이 아닙니다. 우리가 자랑할 분은 오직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또 다양한 선물을 주신 주 예수님 뿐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주님이 주시는 선물들을 누리며 살아갑니다. 그 은혜를 찬양하며 말입니다.